안녕하세요, 왕초보게이머 슐구입니다. 오늘은 별이되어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별이되어라 SSS급 합성해 볼 건데요. 아, 몬스터 길들이기로 따지면 음, 육성급입니다. 게임빌에서 나온 게임인데요. 뭐, 음, 최근에 동생 때문에 하게 된 게임이에요. 한번 간략하게 소개해드리자면, 음, 뭐 캐릭터를 만들 수 있고요. 직업은 다섯 가지로 되어 있습니다. 기사, 아처, 사제, 마법사, 도적 이렇게 있고요. 뭐 기본적인 거는 몬스터 길들이기랑 좀 비슷한데, 이제 그냥 뭐더라, 다함께 던전왕 그거랑 좀 비슷합니다. 자, 저 기사로 하고 있고요. 예. 뭐 일단은 합성을 먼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합성을 찍어보려고 한 거기 때문에, 자, 저의 이제 제가 에스에스에스급이 이번이 처음이에요. 한마디로 육성 처음이란 소리지요. 예. <clears throat> 그러면은 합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아, 아, 잠깐 파티를 빼고요. 파티에서 파티 이제 합성. 자, 제발 좋은 거 주십시오. 좋은 거 주세요. 음, 캡틴 바이런 나왔네요. 좋은 건지 뭐 어떤 건지 잘 모르겠는데 <clears throat> 아무래도 어, 기사 같죠? 기사. 네. 자, 음, 예, 기사네요, 기사. 어, 이 게임도 조금 뭐 문제점이 없는 건 아닌데, 음, 성직자가 이제 힐러가 잘 안 나온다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갖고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. 예, 그래서 저렙 성기사 두 개, 성직자 두 명을 끼고 하고 있는데요. 예. 뭐 제가 이제 뭐 이거를 주 캐릭터를 성직자로 하면 되긴 되는데, 귀찮아서, 귀찮은 것보다도 뭐랄까, 음, 좀 그냥 힐러 하기가 귀찮아서요. 예. 자, 이것도 모험이랑 뭐 이렇게 나눠져 있습니다. 근데 뭐 돈 버는 거는 그렇게 뭐 어렵지 않은 것 같아요. 예. 아이템도 어떻게 보면은 몬스터 길들이기보다는 조금 더 쉽게 얻을 수 있는 것 같기도 하고요. 예, 아직 뭐 제가 뭐 고렙이 아니라서 뭐 섣부른 판단일 수도 있는데 뭐 아무튼 그렇습니다. 그러면은 뭐 플레이 영상 한번 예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친구를 이제 해갖고 몬스터 길들이기처럼 친구를 부-, 소환해서 같이 싸울 수가 있어요. 그 뭐, 음, 한 일 분 동안 같이 나와서 싸웁니다. 아이고, 저 새로, 새로 뽑은 놈 벌써 죽었네요. <laughs> 어, 전투는 뭐 자동 모드가 있어서 뭐 그냥, 음, 다른 거 하면서 그냥 클릭해놓고 다른 일 보면서 할 수, 하기에는 편할 것 같아요. 예, 뭐 요새, 요새 게임들이 다 그렇죠. 예, 다 오토 방식을, 음, 채용하고 있어서 뭐 미세한 컨트롤은 뭐 힐러 아니면은 그렇게 컨트롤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. 힐러 같은 경우에는, 음, 이게 마력이라는 게 있어갖고 조금 관리를 좀 해줘야 될 것 같은데, 뭐 그 외에는 뭐 그냥, 예, 그냥 뭐 그렇게 신경 쓰면서 안 해도 될 것 같아요. 뭐 체력이나 좀 신경 쓰던가, 뭐 여기 옆에 여기 오른쪽 하단에 보면은 뭐 포션 이렇게 있는데, 이제 이거에 잠김돼 있는 거는 뭐 루비로 열어야 돼요. 캐시죠, 한마디로. 루비라는 게, 음, 캐시인데, 뭐 캐시는 그냥, 음, 뭐냐, 게임 하다 보면 중간중간에 보상으로 좀 줍니다. 뭐 그걸로도 충분히 오픈할 수 있을 것 같긴 한데, 예, 뭐 그거는 조금 시간이 좀 걸리겠죠? 모아서 하려면.
그리고 뭐 아이템 같은 경우에는 뭐 이렇게 모험 모드 아니어도 또 라-, 레이드라는 게 또 있더라고요, 이 게임은. 그래서 레이드를 해서 거기서 또 템을 얻을 수 있으니까요. 물론 이게 입장권 제한이 있긴 한데 뭐 그냥 뭐 미친듯이 안, 하실 거 아니라면 그냥 무과금으로 해도 그렇게 크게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. 예, 저도 지금 무과금으로 하고 있고요. 한지는 좀 조금 됐어요. 음, 뭐 열심히 뭐 몬스터 길들이기처럼 팍팍 열심히 안 해서 그렇지. 아, 뭐 이, 이런 식으로 플레이는 뭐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, 뭐 그런 걸 보여드리기 위한 영상이기 때문에 뭐 여기도 이제 몬스터 캐릭터가 이제 뭐 몬스터 길들이기처럼 뭐 민, 뭐 몬스터 길들이기에서는 뭐 미나나 뭐 레베카, 뭐 앨리스, 뭐 흑풍 뭐 이런 것들이 S급이잖아요. 그 여기도 또 S, 이제 요 에스에스에스급에서도 상급, 뭐 이제 상급, 뭐 중급, 하급 뭐 이런 식으로 또 있더라고요. 뭐 근데 음, 뭐 성직자가 이제 기사 같은 캐릭터로 할 때 성직자가 잘 안 나온다고 하는데 뭐 그게 조금 문제점인 것 같아요. 예, 그래서 뭐 다른 캐릭 하다가 뭐 성직자 키워서 뭐 하고 뭐 이게, 음, 캐릭터를 이제 다른 걸 해도 자기가 기존에 키운 이 몬스터들은 같이 공유가 되고 그러기 때문에 뭐 새로 이런 몬스터를 키울 필요는 없어요. 이제 자기 캐, 주 캐릭터만 음, 레벨업 하시면 되는데, 뭐 어차피 끌고 다니는 몬스터가 세기 때문에 이제 한 개 캐릭만 뭐 높게 하면은 뭐 레벨업은 뭐 금방금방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오른쪽 하단에 보시면 뭐 미궁이나 아레나 대전이 있고요. 음, 아레나 대전은 팀대 같은 겁니다. 팀대, 팀대전. 한번 이것도 한번 해볼게요. 그냥 뭐 보여드리기 위한 영상이기 때문에 이거는 몬스터 길들이기로 따지면, 음, 팀대전입니다. 팀대전.
자, <clears throat> 이게 이제 뭐 자기보다 높은 캐릭터 만날 수 있는데요. 뭐 자기보다 높은 캐릭터 만나면 끝난 거죠, 뭐. <laughs> 나 이거 벌써, 음, 렙 차이가 좀 많이 나다 보니까 많이 팔리고 있네. 예. 음, 뭐 이런 식이라는 거. 어, 이게 몬스터 길들이기 따지면 팀대입니다. 뭐 이거는 하루에 세, 뭐 세 판 정도 하면 루비를 한 개 줘요. 예. 뭐 그렇기 때문에 자신한테 맞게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. 이제 여기 보시면, 음, 단계가 있는데 왼쪽 아래 보시면 일반 모드, 영웅 모드, 전설 모드, 신화 모드 이게 있어요. 하고 뭐 이게 이제 한 번씩 깨시면 이제 단계가 높아지는 거예요. 예, 한마디로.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어 뭐 블랙 마운틴이라든지 아니면 이쪽에 보시면 코모도 페어리, 음, 여기 보시면 정글 퓨리 뭐 이런 식으로 있어요. 이게 이제 이런 용대가리가 있는 곳이, 어, 레이드를 하는 곳입니다. 레이드는 이제 아이템 먹으러 가는 곳이죠. 한번 해볼게요. 음, 여기도 이제 다른 사람들하고 같이 이제 한 팀을 만들어서 이제 하는 건데, 뭐 <clears throat> 친구가 있다면 친구가 뭐, 음, 해줄 수도 있어요. 친구가 자기 자신, 에, 이제 친구가 이제 같이 파티를 해서 레이드를 같이 해줄 수 있다는 것이죠. 근데 뭐 굳이 뭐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고, 그냥 하시면 이제 템은 이제 뭐 조금 운이 따르면 좋은 거 먹을 수 있고, 아니면 뭐 꼬른 거 먹겠지만 뭐 몇 판 하다 보면은 그냥 대충 맞출 수는 있더라고요. 해본 결과. 자, 레이드도 한번 해보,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이제 이렇게 다른 사람들하고 이렇게 파티가 돼갖고 자동으로 이제, 예, 이렇게 보스를 잡는 겁니다. 한 렙에 좀 맞게만 가면은, 음, 웬만한 거는 잡더라고요.
그리고 뭐 이제 팀이 별로 안 좋으면은 뭐 질 수도 있는데, 예. 그냥 정신 건강에 맞춰서, 예, 정신 건강에 이롭게 너무 높, 뭐 이렇게 조금 한 단계 아래로 가시면 뭐 쉽게 쉽게 클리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이렇게 깨시면은 이제 보상이 이제 네 개 중에 이제 하나 고를 수 있는 거예요. 그리고 밑에는 루비를 써서 추가로 보상 받을 수 있는 거고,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아이템을 먹게 됩니다. 음, 이거는 아까 했던 파트로 계속 할 건지 물어보는 건데요. 뭐 이제 이건 보여드리기 위한 거니까. 음. 그리고 뭐 이제 캐릭터마다 이제 스킬을 이제 찍을 수가 있어요. 이제 뭐 잘못 찍으면 초기화를 해야 되는데 이게 루비가 백이기 때문에 어, <clears throat> 그냥 인터넷 보시고, 음, 하시거나 아니면은 뭐 그냥 이렇게 설명 같은 거 읽어본 다음에 뭐 이제 자기한테 자기가 마음에 드는 거 찍어도 되, 되겠죠? 예. 근데 뭐 기사는 요거 분노의 도지 이거를 거의 찍, 찍더라고요, 대부분. 예. 그렇습니다. 뭐 여기 보시면 업적이라는 게 있는데, 이제 하루 이제 그러니까는, 음, 일일 미션 같은 거예요. 몬스터 길드로 따지면 일일 미션 같은 건데, 뭐 일 회 접속하면 루비 열 개 주고, 뭐 던전 세 번 돌면 던전이, 던전이 모험이죠, 모험. 모험을 세 판 하면 팔백 원 주고, 치, 어, 레이드, 레이드, 친구와 레이드인데요. 뭐 이거는 친구랑 안 해도 그냥 레이드만 하면 주는 겁니다. 예, 두 판 하면 이제 루비 한 개, 아레나도 세 판 하면 루비 한 개, 뭐 이런 식으로 해갖고 이제 하루에 조금 조금씩 모아갖고, 뭐 아까 그, 음, 뭐랄까, 이렇게 장비 칸을 여기 이제 여기가 다 이제 거의 지금 다 오픈한 상태인데, 뭐 이런 장비 칸을 늘린다든지 아니면 뭐 창 이런, 이런 거 있잖아요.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자물쇠 있어요. 이런 거 여시면 되고요. 뭐 지금은 액세서리를 먹지 않아갖고 개방하지 않았는데 뭐 그렇습니다. 그리고 뭐 창고가 있어갖고 만약에 이 캐릭터로 어떤 뭐랄까 법사템이라든가 아니면 뭐 공수템을 먹었을 때, 어, 만약에 아까 거기에 보시면 캐릭터를 선택하는 창이 있잖아요. 거기서 뭐 자신이 뭐 힐러라든가 뭐 법사 뭐 이런 걸 키운다고 할 때 이 먹은 아이템을 창고로 옮겨서 이제 그 다른 캐릭터로 받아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어, 뭐 창고에 가시면 이렇게 템이 이렇게 있어요. 이렇게, 이렇게 해갖고 이제 옮길 수 있습니다. 다른 캐릭터로. 예. 하, 뭐 이 주황색 템보다 더 한 단계, 그러니까는 이제 아이템 등급이 흰색, 초록색, 파랑색, 보라색, 주황색, 그 다음에 빨간색까지 있는데 빨간색은 제가 여태까지 한 번도 먹어보지 못했어요, 아직까지. 네. 그리고 뭐 강화하는 비용이 좀 돈이 들긴 하는데 그래도 뭐, 어, 몽길, 몽길보단 잘 되는 것 같아요. 몽길은 너무 강화가 하, 너무 지랄같이 안 돼갖고 조금 빡치죠. 예. 근데 뭐 이거는 그냥 뭐 캐릭터 강화는 없고 그냥 뭐 이런 거 하시면 되고, 장비 강화 하시면 되고, 여기 동료 보시면 요것도 이제 몽길하고 비슷하게 여기 보시면 몬스터 강화라는 게 있어요. 강화 뭐 같은 등급까지, 등급끼리 하면 백 퍼센트고 뭐 이제 음, 몽길로 따지자면 한 등급 아래로 내, 내려갈 때마다 반토막씩 나죠. 예, 그거랑 똑같습니다. 이게 있어갖고 <clears throat> 예. 하나 해볼까요? 음, A급이, A급이 이걸 합치려고 놔뒀던 건데 없네요. 예. 뭐 이런 식으로 에스에스급은 뭐 C급으로는 불가고 B급으로는 일 퍼센트고 누적 강화 포인트가 이게 없어요. 이제 이런, 그렇기 때문에 최하 십 퍼센트짜리로 해야 된다는 거죠. 그래야지 실패 시 삼 퍼센트가 되기 때문에, 예. B급으로 하면은 미친 짓입니다. 대신에 이제 이런 S급이라든가 이런 거, S급 같은 경우 강화를 한다고 치면, 자, 나중에 뭐 이거 이런 건 강화할 거기 때문에 뭐 한번 해볼게요. 지금 C급으로 하면 십 퍼센트잖아요. 예, C급으로 강화하면 됩니다. 이런 거. 이렇게 뭐 강화는 몽길 많이 해보셨, 해보셨으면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합성, 예, 강화가 되는 거고요. 음, max 찍으시면 max랑 친밀도를 찍으셔야 친밀도가 백이 돼야지 합성이 됩니다. 아, 뭐 친밀도 백 되는 거는 그냥 매판 하면은 그냥 친밀도 백 돼요. 그렇기 때문에 뭐 그거 별로, 음, 별로 그렇게 뭐 신경 쓸 정도의 그런 건 아니고요. 예.
뭐 대충 그런 식이고요. 뭐 친구 초대해서 뭐 우정 포인트 여기 보시면 이게 어 엄지손가락 이게 우정 포인트입니다. 그 우정 포인트는 뭘 할 수 있냐, 여기 보시면 동료 뽑기를 할 수 있어요. 이 일반 동료 뽑기, 뭐 장비랑 이런 게 있는데, 예, 뭐 장비는 굳이 제가 볼 때는 뽑을 필요 없을 것 같고, 예, 이걸로 일반 동료 뽑기 이런 거 하시면 그냥 몬스터 길들이기에서 그 우정 포인트로 하는 거랑 똑같습니다. 예, 이런 식으로 뽑는 거고. 음, 뭐 어려운 건 없을 것 같죠? 예. 근데 이것도 뭐 이제 몬스터를 좋은 걸 뽑아야, 예, 재미나게 할 수 있는데, 뭐 그런 면에서는 음, 조금 짜증날 수는 있어요, 솔직하게. 그리고 음, 뭐 이런 물약 같은 것도 살 수 있고요. 물약은 돈으로 살 수 있어요. 예. 뭐 이런 신발이랑 티켓은 음, 캐시로 사야 된다는 거. 그러니까 <laughs> 그냥 음, 시간 지나면 뭐 충전되니까 그걸로 하시면 되고요. 캐릭터 코스튬이라고 이게 이제 캐시템 있는데요. 예. 이게 하나 하는데 백오십 저겁니다. 수정 백오십 개예요. 루비 백오십 개. 그러기 때문에 잘 생각하셔서 하시면 됩니다. 저는 아직까지는 하지 않았어요. 뭐 한, 음, 좀 더 올라가면은 할 생각이긴 한데, 일단 루비를, 루비를 한, 루비가 한 육백 개 정도 들죠. 여기서 보시면은 뭐 이런 거, 수호의 독수리 뭐 이런 거 이렇게 하려면은 돈이 또 드니깐요. 이렇게 장비 같은 것도 할 수 있고, 뭐 망토, 음, 이렇게, 아, 세 가지니까 사백오십 루비면 가능하네요. 예, 지금 뭐 뭘 살지 지금, 음, 저는 조금 고민 중. 아, 뭐 하여튼간에 뭐 요번에 지금 별이되어라 이거, 어, 합성샷 한번 찍어 보려고 하다 보니까 뭐 이렇게 지금 뭐 다른 것까지 뭐 하게 됐는데요. 아무튼 이런 게임이라는 거고요. 예, 다음에 또 뭐랄까 합성할 때 있으면 그때 다시 영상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